Afraid to let go. Uh, you decide if you're ever gonna let me know. Yeah, suicide.
김희애의 세계를 거침없이 침범하는 박해준, 한소희의 컴백으로 제이티비씨 부부의 세계가 다시 거센 폭풍에 휩싸인다. 부부의 세계 측은 팔 회 방송을 앞둔 십팔 일 지선우의 평온을 흔드는 이태오, 여다경의 모습을 포착했다. 완벽하게 달라진 관계 구도에서 다시 얽히기 시작하는 세 사람의 세계가 뜨겁게 부딪히며 소용돌이를 만들고 있다. 이 년 전 이혼과 함께 쫓겨나듯 고산을 떠났던 이태오와 여다경이 성공해 돌아오면서 지선우의 짧았던 평온은 끝났다. 이태오와 여다경은 보란듯이 성대한 파티를 열어 정식 부부로 인정받았다. 게다가 이태오가 고산에 내려온 이유도 평범치 않았다. 제가 고산으로 돌아온 데엔 그럴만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신세 진 사람한텐 진 만큼 갚아줘야죠라는 그의 말은 의미심장했다. 이태오는 지선우의 일상을 감시하고 가정사랑병원 부원장 자리에서 지선우를 쫓아내기 위해 은밀하게 움직였다. 지선우는 흔들리기 시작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괴한의 테러까지 더해지면서 불안에 휩싸였다. 지선우의 세계를 위협하는 또 다른 균열이 찾아오고 있었다. 이태오와 여다경은 지선우의 일상도 조여오고 있다. 그런 가운데 공개된 사진 속 지선우와 이태오, 여다경이 주고받는 탐색전이 숨막 긴장감을 자아낸다. 지선우는 격해진 감정으로 이태오를 찾아갔다. 날카로운 발톱을 숨기고 태연하게 바라보는 이태오는 이 년 전과는 또 다른 위선으로 지선우를 위협한다. 해소되지 못했던 감정들이 뒤얽히며 지선우와 이태오는 폭발 직전. 쉽사리 하나로 단정할 수 없는 감정들이 두 사람 사이를 가득 채우며 터질 것 같은 긴장감을 만들어낸다. 여다경의 행보도 궁금증을 더한다. 이 년 전 그랬던 것처럼 여다경은 지선우의 진료실을 찾았다. 지선우와 여다경 사이에는 싸늘한 정적이 흐른다. 감정을 숨긴 채 서로를 응시하는 두 사람, 다시 시작된 이들의 신경전은 휘몰아칠 파란을 예고한다. 지선우와 이태오가 완전히 달라진 세계에서 다시 뜨겁게 충돌한다. 감정의 밑바닥까지 내보이며 처절하게 대립하고 관계를 끊어냈던 지선우와 이태오. 다시 얽히는 두 사람의 세계는 더 치열할 수밖에 없다. 여기에 완벽한 가정을 꾸리고 사회적 성공과 지역사회에서의 지위까지 모두 거머쥔 이태오와 여다경의 세계는 지선우의 불안한 내면을 자극하고 있다. 이들의 행보가 궁금증을 자극하는 가운데 팔 회 예고편에서 다시 벼랑 끝으로 내몰리는 지선우의 모습이 그려졌다. 하지만 지선우는 결코 이태오가 몰고 온 폭풍을 피하거나 물러설 사람이 아니다. 몰래 들어와 내 물건에 손대고 날 공격하면 겁나서 순순히 도망갈 거라고 생각했니라는 그의 날선 목소리는 결심으로 이어진다. 장총을 들고 엄유정이 이끄는 여우의 모임에 나타난 지선우.
폭풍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지선우의 행보가 시청자들의 마음에 뜨거운 불을 지핀다. 제작진은 지선우와 이태오가 더 뜨겁게 대립하고 강렬하게 맞붙는다. 서로의 약점을 가장 잘 아는 두 사람은 더 예리하게 재련한 감정의 파편으로 서로의 목을 조여간다며 이태오의 도발에 맞선 지선우의 반격이 시작된다. 불행 앞에 온몸을 내던지던 지선우, 이번에는 어떤 선택을 할지 기대해달라고 밝혔다. 이어 달라진 관계 구도에서 새롭게 얽히는 인물들의 변화도 이들의 싸움의 변수로 작용한다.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라며 덧붙였다. 부부의 세계가 뜨거운 인기를 끌면서 이후 스토리에 관심이 쏠린다. 지난 삼월부터 방영 중인 제이티비씨 부부의 세계는 방송 첫 주부터 시청률과 화제성을 모두 잡았다. 매 방송마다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부부의 세계의 시청자는 향후 스토리 전개를 두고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지난 십일일 방송된 부부의 세계는 지선우와 이혼하고 멀리 떠났던 이태오가 이 년이 지나고 다시 지선우를 찾아오는 모습을 예고의 막을 내렸다. 부부의 세계는 원작 드라마인 영국 비비씨 닥터 포스터의 스토리 라인을 큰 변화 없이 따라가고 있다. 이날 방송에서 그려진 이혼 후 이태오가 다시 고향으로 찾아온 모습은 닥터 포스터 시즌 투에 해당하는 이야기다. 만약 이후 스토리가 원작을 그대로 재현한다면 이태오는 아들 이준영을 되찾고 싶어 다시 돌아온다. 파티장에서 이태오는 지선우와 묘한 기류를 보이는데 그것을 본 여다경은 불편한 기색을 보인다. 이후 이준영은 이태오에게 가겠다고 선언을 하고 학교에서 정학을 당하는 등 엇나가기 시작했고 지선우는 그 이유를 알기 위해 이태오를 집으로 불러들인다. 이태오는 지선우를 유혹하려 하고 지선우는 몰래 동영상을 찍으려다 이태오에게 들킨다. 그렇게 두 사람은 다시 관계를 맺게 되고 이후 여다경은 이태오 휴대폰에 있는 지선우 사진을 본 후 그를 추궁한다. 여기에 더해 지선우는 이태오와 여다경의 결혼식 노래 등이 모두 자신과 관련이 있다며 그 사람의 취향은 본인이라고 폭로한다. 결국 여다경은 떠나고 모두를 잃은 이태오는 방황하다가 지선우와 이준영이 보는 앞에서 자살 시도를 한다. 지선우는 그를 간신히 말리고 이준영은 앞으로 혼자 새로운 삶을 살겠다며 집을 떠난다. 이 같은 원작의 스토리를 부부의 세계는 한국만의 가치관 등을 고려하며 적절히 각색할 것으로 보인다. 지선우와 이태오의 이혼 후 본격적인 스토리 전개를 예고한 부부의 세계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시청자의 이목을 끌지 기대를 모은다. 부부의 세계 지선우가 이태오에게 돌직구를 날렸다. 십칠일 오후 방송된 제이티비씨 금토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서는 이 년 만에 고산에 돌아온 기념으로 컴백 파티를 여는 이태오, 여다경의 모습이 그려졌다. 파티 당일 지선우는 술을 마시며 홀로 시간을 보내는 중 아들 준영이 이태오의 파티장에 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그는 충격을 받고 파티장으로 향했고 파티장에서 이태오, 여다경과 마주쳤다. 두 사람이 지선우를 쫓으려 하자 지선우는 파티 초대장을 당당히 보여주며 상황을 역전했다.
지선우는 준영을 찾아 집안 곳곳을 헤매다 이태오와 여다경의 방에 들어섰고 뒤이어 들어온 고산 여우의 사람들을 피해 여다경의 드레스룸으로 숨었다. 그곳에서 지선우는 자신과 같은 취향의 물건들을 보게 되고 경악했다. 이후 이태오가 나타났다. 지선우는 자신을 아직 잊지 못했냐고 이태오를 도발했고 이태오는 넌 지나갔고 나한테 지금 여자는 여다경뿐이라고 받아쳤다. 지선우는 아들 준영이를 찾은 뒤 허망하게 자리를 떴다. 준영은 지선우에게 쪽팔리게 왜 왔냐고 소리쳤고 격분한 지선우는 혼자 술을 마시며 괴로워했다. 지선우는 드레스룸으로 들어가 옷걸이에 걸린 자신의 속옷과 화장품들을 모두 버린 뒤 미친 새끼라고 분노했다. 한편 이태오는 지선우가 근무하는 병원에 재단 기부금을 약속하면서 지선우를 부원장에서 내쳐달라는 제안을 했다. 제이티비씨 부부의 세계는 사랑이라고 믿었던 부부의 연이 배신으로 끊어지면서 소용돌이에 빠지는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다. 배우 김희애, 박해준, 한소희 등이 출연한다. 드라마 부부의 세계의 박해준이 김희애를 자극하고 해고 시도까지 했다. 지난 십칠일 오후 방송된 제이티비씨 금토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서 이태오, 이 지선우를 향한 복수를 시작했다. 이날 방송에서 이태오는 여다경과 함께 고산시로 돌아왔다. 이태오는 지선우가 가장 아끼는 이준영을 만나 자신의 편으로 만들었다. 이어 지선우와 마주친 이태오는 처음 약속과 달리 이준영을 만나겠다고 말했다. 이태오는 지선우에게 이준영이 자신의 홈파티에 왔다는 사진을 보내기도 했다. 지선우는 이태오의 집으로 찾아갔고 이준영을 찾기 위해 집을 돌아다니던 중 이태오와 여다경의 방을 발견했다. 방에서 자신의 속옷과 똑같은 속옷들을 발견한 지선우는 이태오에게 진짜 돌아온 이유가 뭐야? 너 나 못 잊니라고 물었고 이태오는 많이 외로웠구나. 나한테 넌 아무것도 아니야라고 답했다. 이태오는 공지철을 만나 지선우를 해고하라고도 했다. 기부금을 낼 건데 부원장이 꼭 지선우여야 하냐고 말한 것. 이태오의 지선우를 향한 복수가 시작됐다. 지선우를 향한 이태오의 마음은 뭘까? 단순히 자신을 골탕먹인 원수일까? 여다경과의 침실에까지 지선우의 흔적을 남긴 것을 보면 증오만은 아닌 것 같다. 처음부터 둘 다를 사랑한다던 이태오였다. 결국 둘 다를 쟁취하기 위해 온 걸까? 지독한 잘못을 저지르고도 잘 풀려온 인생을 보며 깨달은 게 없는 모양새다. 결국은 자기 뜻대로 될 것을 믿고 더 큰 일을 꾸미는 건 아닐까? 증오가 아닌 다른 감정으로 지선우를 바라보는 이태오. 지선우를 바닥으로 끌어내려 이태오가 하려는 건 뭔지 앞으로의 에피소드가 궁금해진다. 시행령을 개정해 올해 이에서 십이월 사이 발생한 부과금에 대해선 납부액을 입장권 가격의 영 점 삼 퍼센트로 낮추기로 했다.
영 점 삼 퍼센트의 부과금에 대해서도 체납가산금을 면제해 부과금 납부를 올해 말까지 유예해주기로 했다. 문체부와 영진위는 코로나십구로 제작이나 개봉이 연기된 한국 영화에 대해서도 제작 비용과 개봉 비용 일부를 지원하기로 했다. 지원 금액은 작품당 최대 일억 원씩 총 사십이억 원이다. 영화 제작 중단 등으로 단기 실업 상태에 놓인 현장 영화인들을 위한 별도 지원 방안도 마련했다. 총 칠백여 명으로 대상으로 직업훈련을 하고 훈련비를 지급하는데 팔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다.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벗어난 이후에는 침체한 영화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영화 관람객들에게 백삼십만 장의 영화 관람 할인권을 제공하기로 했다. 구십억 원을 투입해 육천 원 할인권 백삼십만 장을 제공한다. 또 전국 이백여 개 영화관에서 다양한 영화를 관람하는 특별전을 개최하는 데 삼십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다. 이 같은 지원 사업에 소요되는 백칠십억 원은 영화발전기금 용도를 변경해 마련하고 세부적인 지원 기준은 오월 초까지 영진위를 통해 공고할 계획이다. 김희애 주연의 제이티비씨 드라마 부부의 세계의 무삭제 버전과 그 원작 드라마인 닥터 포스터를 왓챠플레이에서 동시에 감상할 수 있게 됐다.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왓챠플레이는 십일 신규 콘텐츠로 제이티비씨에서 화제 속에 방영 중인 부부의 세계 무삭제 버전과 부부의 세계의 원작 드라마인 비비씨 닥터 포스터 전 시즌을 이날부터 서비스한다고 밝혔다. 부부의 세계는 아직 방송되지 않은 오 회부터는 매주 금토밤 열 시 오십 분 본방송이 끝난 직후 왓챠플레이를 통해 에피소드가 추가 공개될 예정이다. 왓챠플레이에서 공개되는 부부의 세계는 본방송 시간에 방영된 무삭제판이다. 왓챠플레이는 이날 동시에 부부의 세계의 원작 드라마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영국 드라마 닥터 포스터 시즌 일에서의도 서비스를 시작한다. 비비씨에서 이천십오 년, 이천십칠 년 방영된 닥터 포스터는 평균 시청자 수가 일천만 명이 넘을 정도로 현지에서도 방영 내내 폭발적인 화제를 일으키고 각종 시상식 트로피를 휩쓸어간 작품이다. 전체적인 플롯은 부부의 세계와 유사하지만 문화적 배경, 배우와 연출진의 차이에서 오는 디테일이 확연한 차이를 만들어내 두 작품을 비교하며 보는 재미도 클 것으로 기대된다. 영국 드라마 킬링 이브 시리즈를 통해 국내에도 얼굴을 알린 배우 조디 코머가 불륜녀로 등장한다. 이외에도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대표작 아무도 모른다, 에드워드 노튼 주연의 일루셔니스트, 서머셋 몸 원작의 페인티드 베일 등 명작 영화 여든세 편과 엠비씨 인기 드라마 봄밤 등 티비 시리즈 스물여섯 편이 추가로 공개된다.